샬롬, 주님의 은혜와 평화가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남편이 신문을 보면서 말했습니다. 여보, 여기 굉장한 결혼 이야기가 신문에 났네. 호라비는 자식이 아홉 명이나 되고 그 옆 마을에 있는 과부는 자식이 일곱 명이나 되는데 전격적으로 결혼을 했다는군. 이 말을 들은 아내가 말했습니다. 여보, 그것은 결혼이 아니라 두 생산공장의 합병이에요. 성능 좋은 두 생산공장이 합병을 했으니 새로운 제품이 엄청나게 쏟아져 나올 거예요. 그렇습니다. 잘못된 표현입니다. 합병이라면 기업 인수 합병은 기업이 경쟁력을 향상시키기 위해 다른 기업을 인수하거나 합병하는 전략적 결정 과정입니다. 이런 인수합병 전략은 기업의 성장과 발전에 높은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습니다. 인수합병의 성공적인 사례로는 다음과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카카오, 다음 커뮤니케이션 인수. 천구백구십오 년 이월 십육일 자본금 오천만 원으로 창업한 인터넷 벤처기업인 다음 커뮤니케이션을 카카오가 인수한 사례입니다. 디즈니의 마블 엔터테인먼트 인수. 이천팔 년 디즈니가 마블 엔터테인먼트를 인수하여 영화 산업에서 큰 성공을 거둔 사례입니다. 아마존의 홀푸드마켓 인수. 이천십칠 년 아마존이 유기농 식품 판매업체인 홀푸드마켓을 인수하여 온라인 쇼핑과 오프라인 매장을 결합한 비즈니스 모델을 구축한 사례입니다. 이 외에도 많은 인수합병 성공 사례가 있습니다. 기업은 신중하게 인수합병 전략을 수립하고 성공적인 사례들을 참고하여 효율적인 전략을 실행해야 합니다. 좋은 의도로 재혼한 가정에 행복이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